왜 목사님 홍보도 있잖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블리사과입니다. 주의 시끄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마피아 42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은 마피아 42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주의 시끄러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소리 좀 줄일게요. 자, 일단 이 채널로 들어가 볼까요?
저 나무를
원하래니까. 접속. 어디 보자. 풀방이 좋겠죠? 초보면은 풀 막욕 죽태. 아니야. 문화상급부를 중태. 고고 합시다. 아, 진짜. 이 사람들이, 어? 좋아. 가는 거야. 고고. 고고고. 기역기역이 고고라는 뜻이거든요. 잠수하냐? 오케이. Soldiers. 군인이네요. Soldiers. 군인. 나는 군인의 역할은 마피아가 저한테 공격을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한 차례 버텨낼 수 있어요. 군인이니까. 그리고 첫 번째로 죽이면 저는 안 죽어요. 두 번째로 죽이면 죽지만. 헐, 헐. 경조, 기역지역 기근요. 경조결 부탁이란 뜻이에요. 20인. 1대 이응이응이라 보내줘야 돼. 그래야지. 김경들이. 난 실업이 정말 실업. 이런 걸 보고 드립이라 하죠. <laughs> 좋아, 가는 거야. 우럭아 왜 울어? <laughs> 야야 옹슬이 왠지 마피아일 것 같아. 아닌가? 엠생구어전가? 아님 니콜리아? 아님 베베이? 아님 레터? 아 진짜. 오, 욕순의 니콜리아. 미땡 키키.
아, 나 왠지 군인이란 거 왜 밝혀질 것 같지? 기자로 통해서? 나 군인이라는 거 밝혀질 것 같아. 응? 베베 2가 살해당했습니다. 사망 원인 좀비에 울려서. 뭐야 이 사람? <laughs> 좀비에 울려서. 그래서 모영이 웃으면 영 뽀영. <laughs> 구하라를 구하라. 여기 안녕하세요. 회의 중입니다. 나중에 전화하겠습니다.
나무를 더 해야 돼.
이상해 저 사람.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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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요.
지금 이주연님이 옆에서 방송 찍고 있거든요.
당신도 방송 찍고 있잖아요. 오예, 돼지, 돼지. 이 돼지 여러분.
누가 자꾸 나를 누르는 것이여, 모른다는 것이여.
나무를 충분히. 나무를 충분히.
내가 바로 그 똥이다.
나무를 충분히.
<laughs> 보낼까 말까?
나무를 충분히.
보낼까 말까? 보낼까 말까?
닭이다, 닭이다.
보낼까 말까?
고기 먹자.
보낼까 말까?
오늘 밥은 똥이다, 베베야.
보낼까 말까? 똥이다 보냈구나.
오늘 밥은 똥이다.
전 군인입니다. 여군이죠. 난 이 나라에서 이길 거야. 분명 마피아의 공격으로부터 난 살아날 거라고. 엄마 아빠가 기다리고 있어.
오버합니다.
집에서. 헛, 파, 파스.
아, 옆에 너무 시끄러워.
여군 충성.
충성, 나는 러블리 사과를 죽이기 위해 달려들었습니다.
충성.
오, 동굴이다.
본인은 시민팀이에요.
699. 오케이. 6이 나인가? 1, 2, 3, 4, 5, 6. 니콜리아. 아니, 레럴이구나. 레럴. 레럴, 레럴. 레럴, 레럴. 1, 2, 3. 자유도 자가 아니구나. 무표했구나. 찬그그. 찬고고는 찬성 누르세요. 이 말이에요. 찬성 반대가 있거든요. 여기 이때 찬성 누르라는 말이 이때. 여기 이때. 찬고고 잠수네. 그래요, 잠수해요. 엠생 구원자가 분명 날 죽일 거야. 아니면 니콜리아가. 엠생 구원자가 마피아일 것 같아. 어떡하지? 나는 마피아한테 죽을 거야. 살려줘. 안 죽을 수도 있지만 봐, 내가 죽었잖아. 유유. 자, 여러분 여기까지 눈꽃송이 러블리 사과의 마피아였습니다. 안녕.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